세워놓는 게 더 편하지.
응, 여기 건전히 나오니까.
어, 됐다. 한번 했다.
응, 그거만 알면.
어, 한다, 한다, 한다.
응, 응. 발도 하네.
역시.
응, 역시나.
가서 그, 그, 그건 왜?
아니, 여기다 방바닥 딱 말.
아니지. 아, 상관없어.
우선은 그냥 해. 응, 요거밖에 안 남았는데 뭐.
이게 떨어져도 고, 고기만 떨어져.
그러면 여기다 해도 되겠다. 하네, 발로다.
응. 해봐.
응, 옳지.
옳지.
옳지. 옳지.
짧아. 아유, 짧아. 어떡해. 아, 맞아.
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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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잘하네.
아이고, 잘했다.
아, 잘하네.
아이고, 잘하네.
아이고, 순두 대가리 잘하네.
그러네, 해보네, 발로다.
응, 이렇게 해, 또. 순두야, 발로, 이거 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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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
하- 할 거야, 이제. 어.
놔둬봐, 놔둬봐.
해봐. 응, 응.
조금 안 거 같지?
응, 조금 알았어. 어, 발로 해, 네, 발로 하네.
어, 친다. 나왔다.
어이구.
아유, 씨.
역시. 신기하지? 이렇게 하는 게 신기하지?
응. 또, 발로, 손, <laughs> 또 손으로 다 쳐, 탁 쳐, 탁 쳐.